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백십삼 장, 찬송가 삼백십삼 장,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우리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오늘 아침에 같이 볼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너무 길어서 오늘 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만 보고요. 나머지 부분은 어, 개인적으로 집에 가셔서 꼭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어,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야고보라고 하는 사도가 순교를 하게 됩니다. 여기 야고보는요, 사도 요한의 형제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깝게 데리고 다니셨던 베드로와 요한 그 둘과 더불어서 가까이 데리고 다니셨던 사도였는데 어, 초대교회 때 그렇게 큰 영향을 미쳤던 사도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첫 번째 어, 순교이기 때문에 어, 스데반이 순교했지만 스데반은 예수님의 제자 사도는 아니었죠. 야고보의 순교는 사도 중에 첫 번째 순교였기 때문에 아마 초대교회에 어떠한 큰 타격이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일 절부터 보시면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어, 헤롯 왕은 정치인이죠. 종교인이 아닙니다. 사실 지금까지 이 초대교회의 모든 적대적인 세력들은요, 다 종교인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 교리 논쟁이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이런 가르침들에 대해서 분노하고 반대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정치인들은요, 교리에 관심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신경을 끄고 있다가 복음이 전파되면서 사마리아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이방인들도 복음을 믿고 하는 이런 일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그랬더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기독교가 사람들에게 막 칭송을 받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착한 행동을 하니까요. 그런데 복음이 전파되면서 이 원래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갖고 있던 우월감들의 이제 스크래치가 생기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방인들보다 우리들이 낫다라고 하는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랬던 그들의 생각에 복음은 이방인들도 포용을 하고 그들 역시 우리들과 다르지 않다, 우리는 복음 안에서 하나다, 그렇게 가르치니까 이 기분이 점점 나빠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기독교가 기독교적이 되잖아요. 그러면 모두에게 찬송받을 수 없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독교적이게 되잖아요. 그러면요, 좌파도 여러분들을 보면서 뭔가 쟤는 우리 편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것이고요. 우파 역시 여러분들을 보면서 뭔가 쟤들은 우리 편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왜냐면요, 여러분들이 기독교인이니까요. 세상의 어떤 파도 여러분들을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는요, 완전히 다른 무엇인가이니까요. 오늘 정치인인 이 헤롯 왕은요, 나쁜 놈입니다. 헤롯 아그리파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헤롯 왕의 아버지인 헤롯 안티파스, 그러니까 헤롯 안티파스는요, 세례 요한을 죽이고 또 예수님을 신문했던 그 왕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헤롯 아그리파의 할아버지가 헤롯 대제인데, 헤롯 대제는요, 예수님께서 태어났을 그 당시에 아이들을 죽였던 바로 그, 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집안 자체가요, 이 왕들이 굉장히 잔인한 거죠. 어쨌든 간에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입니다. 그리고 칼로 죽였다는 말은요, 신명기 십삼 장에 보면 이단이라든지 혹은 거짓 선지자를 칼로 죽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마 야고보를 죽일 때요, 쟤는 거짓 선지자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칼로 죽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있고 나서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백성들을 딱 보니까요, 기독교를 한번 박해를 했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야고보는 그렇게까지 영향이 있던 사람은 아니었단 말이죠. 그런데 영향력이 적은 사람을 한번 죽였더니 사람들이 막 좋아하는 겁니다. 그러면 영향력이 훨씬 더 컸던 베드로도 죽이려고 마음을 먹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 일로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베드로도 죽이려고 합니다. 삼 절 보시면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그리고 이때는요, 무교절 기간이다 얘기를 합니다. 무교절은요, 유월절이 있기 전 일주일 동안 무교병만 먹는 시기를 가리키는 절기입니다. 말하자면 무교절은 유월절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는 독자들로 하여금 유월절을 생각나게 하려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를 잡아요. 잡아가지고 십사 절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그러니까 옥에 가두어서요, 군인 넷씩인 네패에게 맡깁니다. 그러니까 사 인조죠. 사 인조인 네패에게 맡겨서 아주 단단히 지킵니다. 단단히 지키면서 유월절 후에 백성들 앞에 끌어내고자 하는 거예요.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두 번이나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 앞에 끌어내서 베드로를 사형시킴으로써 헤롯은 백성들의 인기도 얻고 또 기독교를 박해하면서 없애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 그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오 절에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설교자를 잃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끔찍한 상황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게 되죠. 오늘 아침에는요, 여기까지 보면서 성경이 가르치고자 하는 메시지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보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우리는 박해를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요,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받는 박해는요, 착하게 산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초대교회 때를 한번 보십시오. 초대교회 때는요, 재물을 나누어주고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하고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충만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당시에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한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너무 아름다운 그런 모습들이 복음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요, 그들이 박해를 안 받았느냐? 아니요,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요, 완전하다 하더라도요, 우리가 선행으로 완전하게 행한다 하더라도요, 물론 그렇게 될 수도 없지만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사람들은요, 우리들을 오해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독교는요, 전혀 다른, 본질적으로 전혀 다른 무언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어, 어, 기독교가, 교회가 세상의 욕을 먹잖아요. 그러면 기독교인들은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더 착하게 살아야 된다, 기독교인들이 더 윤리적으로 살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윤리적으로 살고 착하게 살아야 되죠. 예, 그걸 부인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게다가 윤리적으로 착하게 살지도 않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지탄받을 만한 죄를 저지르면서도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다, 나는 복음을 믿고 있어, 그렇게 생각하면 당연히 잘못된 것이겠죠. 그런데 문제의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들이 어떻게 변화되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독교인인데요, 안 착해요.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변화가 되죠? 우리들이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면 변화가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을 믿어야 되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을 믿고 우리 안에서 그것이 내재화될 때 우리들은 변화하게 됩니다. 단순히 행동만 교정하는 게 아니고요, 마음이 변화되죠. 그러니까 더 복음을 붙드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되는 일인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또 전하는 거죠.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착하게 산다고 해서 사람들이 복음을 믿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착한 행동은요, 사람들로 하여금 복음의 호감을 갖도록 만들 뿐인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입으로 말로 전하지 않는 한 그들은 그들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용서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알 턱이 없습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착하게 살아요. 너무너무 착하게 삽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요. 그러면 그 사람을 보면서 내가 죄인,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사랑받고 용서받을 수 있어, 이 사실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요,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착한데 나는 못났네, 어, 나는 믿을 수 없나 봐, 나는 기독교인이 될 자격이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아, 기독교라는 것은 굉장히 나이스한 종교구나, 아, 나도 착하게 살아야지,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오히려 복음을 못 듣게 되겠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요, 귀로 들어야 합니다. 말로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들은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간절히 기도하죠. 베드로가 옥에 갇혔고요. 교회는 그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말을 합니다. 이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힘쓰면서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하셨던 것처럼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 박해 앞에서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후에 그 기도의 응답으로 기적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첫 번째 생각해 보고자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요, 역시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겁니다. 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요, 사도행전을 쓰면서 이 짧은 다섯 절 안에 유월절 이야기를 두 번이나 강조해서 반복합니다. 왜 그럴까요? 유월절에요, 한 지도자는 기적, 기적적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베드로는요, 다시 살아나죠. 그렇지만 다른 지도자였던 야고보는 죽게 됩니다. 순교하죠. 왜 하나님께서 한 명은 순교하게 내버려 두시고 또 한 명은 살려두셨는지, 기적적인 일을 일으켜셨는지 우리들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어요. 두 사람 다 버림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야고보는요, 죽자마자 그리스도의 품에 안겨서 안식하고 있었을 것이고요. 베드로는요, 살아났지만 결국 나중에 어떻게 되죠? 죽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둘 다 버림받지 않습니다. 왜 그렇죠? 진짜 유월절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대신해서 버림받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을 두 번이나 강조하는 것은요, 예수님의 죽음과 희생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야고보와 베드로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요, 결코 버림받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버림받는 것처럼 느낄 뿐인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께서만 버림받으셨습니다. 우리들 대신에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합니다. 유월절에 희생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그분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말이죠. 우리는요, 사람들에게 박해를 받게 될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받으셨던 것처럼요.
그리스도가 이해받지 못한 것처럼요, 우리 역시 정말로 기독교적이게 된다면 사람들에게 온전히 이해받지 못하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들은요, 영원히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버림받으셨거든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이 사실을 꼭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요, 진짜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버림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까지는 못하겠다. 그러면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커밍아웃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은요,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게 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은혜를 오늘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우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소식에 대해서 듣고 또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는 성경을 통하여 복음을 구체적으로 듣는 일이 매일매일 또 지속적으로 필요합니다. 주님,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복음의 능력을 진실로 믿고 또 시간이 갈수록 복음을 더욱더 힘있게 붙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몽골 단기 선교팀이 그동안 성실히 준비하여 또 출국하게 됩니다. 오늘부터 이어지는 모든 선교의 일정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개입하여 주시고 또 안전하게 모든 일들이 순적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 보냄받은 자들은 그곳에서 어, 성실히 일하고 또 보내는 우리 모두는 이곳에서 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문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복음을 풍성히 알고 복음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변호하고 높이며 자랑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참으로 믿고 복음을 더욱더 붙들므로 삶의 변화를 경험하는 성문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입니다. 어, 이제 몽골 선교팀이 이제 출국 오늘 하게 되는데 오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모든 일정이 은혜 가운데서 마무리될 수 있도록, 특별히 몽골 동부신학교 강의 및 선교 사역을 통해서 복음이 잘 선포되고 또 전해지게 하시고 복음으로 든든히 서가는 몽골 동부신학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